백 명이 넘는 음악학원을 운영한다는 것의 진짜 의미 숫자가 말해주지 않는 것 일부. 음악학원 이렇게 운영하라 중에서 저자 김선용 한국클래식음악신문사 대표. 음악학원에서 원생이 백 명을 넘긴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 하나의 성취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제 학원이 안정권에 들어섰네요. 이 정도면 성공한 학원장이시죠. 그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운영 초반에는 그 숫자 자체가 하나의 의미였습니다. 나 역시 그랬습니다. 하지만 백 명을 넘기고 백이십 명에 이르는 원생을 직접 품어 운영해본 지금 분명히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숫자는 성공의 증표가 아니라 책임의 시작이라는 것. 한때 나는 이백 명이 넘는 원생을 관리하며 학원을 사고 팔던 한 원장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한 지역에서 권리금을 만들어 수익을 올리고 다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 비슷한 방식으로 학원을 운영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성공한 운영자처럼 보였지만 그의 말과 표정 속엔 공허함이 스며 있었습니다. 학생 한 명, 학부모 한 사람과의 관계가 단지 고객 응대의 일환으로 전락했을 때 운영은 효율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는 더 이상 가르침이 없었습니다. 학원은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물론 불가피한 상황으로 학원을 매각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학원을 반복적으로 사고 파는 구조는 결국 교육의 현장을 수익의 대상으로 만들고 맙니다. 그 결과 지역사회는 음악학원을 신뢰하지 않게 되고 진정성 있게 학원을 운영하려는 이들은 부당한 오해 속에서 더욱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학원이란 아이들이 꿈을 만나는 공간입니다. 감성을 키우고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며 때론 실패하고 때론 눈물을 흘리면서도 예술로 삶을 배우는 장소이자 과정입니다. 그런 공간이 오로지 숫자와 수익의 논리로만 운영될 때 음악은 더 이상 가르침이 아닌 거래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